만나서 영광이주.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암 진단을 받고서 암 환자가 되었습니다. 유방암이라는 진단을 받게 되었어요. 사실 이제 그동안 지내면서 이 건강이라는 것에 사실은 특별히 막 아프거나 잔병치레가 있거나 그런 경우가 사실 없었어서 그동안 이 건강에 대한 소중함을 제가 몰라보고 건강에 대해서 별로 생각조차 많이 하지 않은 것 같아요. 건강이 최고다라고 하지만 사실 말로는 그렇게 하면서 한 번도 뭐 건강에 대해서 이렇게 신경 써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것도 이제 최근에 30대가 되면서 체력도 좀 약해지고 하다 보니까 뭐 영양제며 그런 것들을 이제 좀 챙겨 먹었었는데 그거 외에는 사실 따로 건강관리를 크게 뭐 건강검진이라든지 이런 거를 사실 해보질 않아서 그 부분은 많이 좀 후회가 되는 것 같아요.
니엇, 니엇. 해가 저무는 중. 떨어진다, 떨어진다. 잘 가.
오늘은 유방암 환자의 이야기를, 유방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8월 19일에 병원을 이제 처음 가게 됐어요. 약간 왼쪽 가슴에서 멍울 같은 게 좀 만져졌었는데 당연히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겠거니 했었는데 계속 같은 정도의 크기로 약간 단단하기도 하고 좀 계속 유지가 되더라고요. 아, 병원을 이제 가야겠다 하고 병원을 갔죠. 가슴 CT랑 초음파를 하는 병원으로 갔는데 그 병원에서 CT 촬영이랑 초음파를 하게 됐어요. 초음파를 하면서 선생님이 위치나 크기 같은 부분들 때문에 아무래도 조직검사를 해야겠다 하셔가지고 그 자리에서 바로 조직검사를 하게 됐어요. 국소 마취를 통해가지고 조직을 한 6번 정도 떼어냈는데 생각보다 아팠어요. 떼어내고 조직검사를 끝낸 뒤에 선생님이랑 얘기를 했는데 선생님이 이게 나이도 어린 편에 속하는데 약간은 좀 위험성이 있다. 확률이 50대 50이다. 일반 양성 종양일 확률이 50%, 악성 종양일 확률이 50%, 악성? 뭐 이런 거를 뜻 자체도 잘 몰랐는데 악성 종양이 유방암이라고 하더라고요. 좀 마음이 굉장히 좀 무거웠죠. 그냥 처음에는 멍울이 만져져서 병원을 갔는데 조직 검사를 하게 되고 확률이 반반이다. 양성, 악성 반반이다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 마음이 무거웠죠. 제가 8월 19일에 조직검사까지 하고 일주일이면 그 조직검사 결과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선생님께서 일주일, 그러니까 다음 주 토요일에 병원을 오거나 혹시나 악성 종양일 경우에는 문자를 이제 보내주시겠다라고 했거든요. 문자를 받으면 바로 병원으로 이제 연락을 달라. 그게 아니면 그냥 다음 주 토요일에 와서 진료를 보고 하면 된다. 그 과정이 양성 종양일 경우에는 양성 수술을 하는 병원에서 뭐 요즘은 뭐 맘모톰 수술이라고 하더라고요.
병원에서 제거를 하는 수술을 하면 되는 거고, 악성일 경우에는 큰 상급병원, 대학병원 가는 거죠. 검사를 하고 무거운 마음으로 좀 주말을 보냈는데 그 다음 주 월요일이 되니까 아, 뭐 사실 별일 있겠어? 아, 괜찮겠지 하면서 그냥 양성이면 아, 수술하면 아, 아프겠다 뭐 이제 이런 생각을 하면서 대수롭지 않게 지냈죠.
전광판이 너무 눈부셔. 남산도 보여.
그러다가 8월 24일 오전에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 문자가 딱 온 거죠. 문자가 딱 오니까 마음이 약간 철렁 하는? 악성입니다 라는 내용이 와가지고 그때는 문자 내용을 보고 막 약간 정지, 일시정지 상태가 온 것 같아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하면서 내가 암이라니 말도 안 된다라는 뭐 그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직장에 연유를 다 얘기하고 병원으로 이제 갔죠. 병원 가서 선생님을 만나 뵙고 대학병원을 정해서 진료 계획을 이제 잡아야 된다라고 하셔가지고 저는 건국대학교 병원을 가기로 해서 건국대학교 병원에 진료 예약을 했죠. 대학병원에서 진료 예약을 잡으면 여러 가지 필요한 구비 서류들을 얘기를 해주거든요. 진료 의뢰서, 조직검사, 뭐 슬라이드 이런 것들 이제 필요한 구비 서류를 가지고 가야 대학병원 진료를 볼 수 있더라고요. 8월 24일에 조직검사 악성 진단을 받고 8월 28일에 건국대학교 진료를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교수님 뵙고 앞으로의 검사 일정, CT, 초음파, PET, 뼈스캔 여러 가지 이런 검사를 다시 필요한 부분들을 싹 이 검사들을 싹 했죠. 검사를 하면서도 되게 힘들었던 게 막 주사가 어떻게 그렇게 많은지, 뭐 하면 막 피 뽑고 뭐 하면 막 무슨 주사 맞고, 이게 그 검사를 하는 과정에서 병이 날 것 같다라는 정도로 좀 과정이 좀 힘들었었어요. 9월 11일 날 제 검사 결과지가 이제 대학병원에서 최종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결과에 대한 교수님 진료를 보러 가게 됐어요. 결과는 유방암 호르몬 수용체 양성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유방암은 호르몬 수용체 양성, HER2 양성, 3중 양성, 3중 음성 이렇게 분류가 나눠지는데 저 같은 경우는 호르몬 수용체 양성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크기는 한 2.6cm 정도고요. 정확한 암에 대한 기수는 수술을 하고 나서 그 조직에 대한 부분이 정확한 기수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림프절 임파선 전이가 있어가지고 암 크기가 어느 정도 좀 커져 있는 상태여가지고 바로 수술을 하기보다는 선항암 치료를 먼저 하기로 했습니다. 선항암 치료 8회, 8번을 받고 수술이 진행될 것 같다라는 진료 내용을 전달받았어요. 시간이 되게 잘 가더라고요. 제가 암을 진단받고 한 달 정도가 지났는데 그 사이에 모든 생활이 180도 바뀌었어요. 일하는 것도 쉬게 되고 먹는 거, 자는 거, 일상의 모든 부분이 사실 다 바뀌었죠. 앞으로는 이런 일상을 몇 년 동안 지속을 해야 될 텐데 잘 적응을 해야죠. 잘 적응을 해야 되고, 처음에는 사실 참 하필 이게 암이 걸렸을까? 왜 하필 암일까? 사실 유방암도 이게 대부분 40대부터 나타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게 차라리 어쩔 수 없이 꼭 걸려야 한다라고 하면 나도 지금이 아니라 한 40대쯤에 나타났으면 그런 이제 여러 가지 아쉬움이라고 해야 되나? 너무 속상한 부분이죠. 속상한 부분들이 많았는데 그런 생각하면 뭐 하나 이미 발병이 됐는데 생각하고 지금은 좋게 좋게 오히려 좋다. 오히려 좋다 생각하죠. 정말 이게 항암을 시작하기 전에는 사실 뭐 이제 이게 유방암이 통증도 없고 하다 보니까 환자인지 뭔지 그냥 일반인인지 구분이 잘 안 갔거든요. 그래서 너무나도 일반인 같은데 그런 생각이 많았죠. 아쉽죠. 근데 지금은 잘 이겨내자. 암이랑 싸워서 내가 이제 이기면 다시 일반인이 될 수 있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암 세포는 세포고 영광이주는 영광이주기 때문에 이 세포 제가 이긴다 생각을 하니까 치료를 잘 받아야죠. 그렇게 해서 9월 18일에 대망에 이제 입원을 합니다. 병원 너무 너무 싫죠. 이제 모든 분들이 다 싫죠. 싫겠죠. 싫을 수밖에 없죠. 입원을 했고 지난주 9월 11일 진료에 제가 입원실이 일단 예약이 안 돼 있어가지고 되게 뭔가 많이 꼬였어요. 그래서 9월 19일 날 본격적으로 항암 치료를 받게 됐죠.
완치가 가능한가?
오늘 달. 롯데타워 가고
정이준님. 에.
점심입니다. 태어나기 전 마지막 점심. 이제 옆자리 사람이 없어서 이제 말할 수 있어요. 옆 사람은 이제 퇴원했거든요. 엄마.